아무도 없네.
아, 추워. 아가씨!
더 기다려.
아, 아 아니, 아, 아 우연히 형이 아가씨 카스터스 좋아한다고 그렇게 사오자고 말씀하셔서.
어. 어. 여기.
<laughs> 고마워.
응.
근데 우연히 너 그렇게 돌아다녀도 괜찮아?
어, 그럼요. 우연히 형 이제 다 나았어요, 아가씨.
그래. 다행이네. 그럼 다 나았다는 건가?
응.
뭐해, 이선!
오늘이구나! <laughs> 우연히 형
<laughs>
왜?
잠깐만 기다려요. 잠깐만요.
우리 오늘 위해서 준비한 거 있어. 양이 좀 많아도 너무 놀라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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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우연히 형의 완쾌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자, 자, 한 잔씩 끝 받으시고요. 우리 우연히 형 받으시고, 우리 아가씨도 받으시고, 우리 선이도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연히 형의 완쾌와 우리의 희망을 위하여 건배!
비록 우리 뜻이 나는 사이는 아니어도 우리가 함께 지내온 시간은 소중하니까 뜻이 그리 무겁다 해도 너의 생사 함께 했으니 그럼 우린 동지인 거나 마찬가지.
우연히 형 되게 취할 수가 있네. 아, 써.
다음은 나혜인이요.
아가씨, 아, 아가씨,
오늘 술이 달다.
다, 다, 받으셨나?
가만 있어.
취하셨나?
어, 가만히 있어봐.
뭐 하는 건데?
좋아요.
아니.
아, 아가씨?
<laughs> 너 춤춰본 적 있어?
아, 아, 아가씨 아무리 취하셨어도 남정네의 손을 막
아, 나 괜찮아.
어, 뭐 다이키라도 한대니.
함부로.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가씨?
자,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아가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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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앞으로, 뒤로. 그저 이렇게 우리 함께 지낸다면
우리 함께 지낸다면
사실 나는 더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궁금한 게 아직도 참 많은데 단순한 호기심만은 아냐.
어,
혹시 이대로 이 순간이 멈출
멈출 순 없을까?